엄마,
어?
시집은 가요.
<laughs> 엄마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laughs> 멀어서 이준이 이렇게 자네.
엄마, 고양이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여기 잡아줘.
짠.
출발.
저 얼굴이 나오고 있어. 아, 신기해.
이쁜 짓.
아, 엄마 말 만들었네.
진짜 많이 컸네.
안녕 해줘. 안녕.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해줘.
안녕.
우와!
우와.
사랑해요.
우와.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쁜 짓.
이야. 우와.
이준아, 이야, 진짜.
야, 벌써 이렇게 개인기가 많단 말이야? 이준이 코 어딨어, 코?
오호.
어.
오.
사랑해요.
오.
아니야.
지금 둘이 똑같다 지금. <laughs>
어떻게 이게 이렇게
아니, 정인이 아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유튜브를 시작했단 말이야.
나 했어. 맨날 좋아요 누르잖아.
아, 진짜? 아니, 유튜브를 하는 거는 얘기를 거의 안 했어, 주변에.
그래서 지금 어때?
짱인이, 우리 짱인이 안으려고 삼촌이 오늘 향수도 안 뿌렸지.
정인이. 옛날에 맨날 애들 보고 맨날 호정이님 빵규 빵규 맨날 이랬었는데.
아우, 이쁜 냄새나.
앉아. 앉아.
이쁜 냄새.
야, 이준이 이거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laughs> 얘 봐, 얘 봐. 이쁜 냄새나. 우리 이준이는 발에서 꼬랑내 나는데.
이제 미끄럼틀 탈게요. 이제 미끄럼틀 타요.
아빠,
아빠 잡아주고 누나. 우와!
아, 여기서 걸치는구나.
아, 너무 좋네.
한번 눌러. 아, 누르면 안 되는구나.
누르면 꺼지잖아.
엄마, 이거 되게 안전한 이쪽이다.
하나, 둘, 셋, 슈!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이야, 너무 재밌다.
아빠, 나 받아줘.
슝! Chae-Jun 앉아있어야 되는데 이준이 누웠어.
야! 아이 머리! 잘못했어. 이준 추워? 죠! 하나, 둘, 셋. 점프!
그 향이 그는 계속 그래. 볼에 톡톡 일단 됐어.
해가 더 커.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아직 애기니까.
네?
어.
그런데 이만큼만 나는데?
어, 이만큼만 하네.
네?
너도, 야, 너도 이만큼만 하네.
야,
조금 해가지고.
그러면 엄마는 이만큼만 더 도네?
엄마는 엄청 크지?
삼촌 사랑해요 해줘. 좋아요. 사랑해요.
이렇게 사랑해요.
싫어.
안 사랑해요.
이모한테 와. 이모 사랑해요.
<laughs>
아니야, 그냥 사랑해요 한 거였어, 혼자. <laughs> 어, 하네. 반쪽만, 아니야. 머리 글적글적이었어. <laughs> 너 맛있니? 돼지야?
많이 컸다, 많이 컸어.
너 돼지 맛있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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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야, 양이
응? 응.
많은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아니야. 거기서 이제 남겨야지.
아,
어차피 다 먹겠다. 옳지.
암냠냠 엄청 맛있겠는데?
잘 먹네 그때보다.
애호박 있고
하지만 아니야.
많이 컸어.
소고기 있고.
신나 신나.
맛있어. 맛있네.
됐어, 그만해.
A few moments later.
아, 이렇게 호일이 돼 있구나.
봐봐.
왜 이렇게 위험하네?
알라. 아빠, 얘랑 고양이 똑같다. 우리 고양이 책 가져왔다.
응. 응.
다 먹이고서 먹는다고 쳐도 얘네들을 또 봐야 되니까 먹을 수가 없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아예 집에서 먹는 게 편하기는 해.
맞아.
조심해.
아니야, 뭐야. 엄마 핸드폰이야, 이거는.
그거 고기 줘요. 우리 먹고 애들 새로 구워주게.
그래.
어, 그거 줘요. 여기 놔둬 같이 먹자. 한잔 먹자 우리.
응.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오랜만입니다. 고생했어.
아니. 엄마, 나 국물 먹고 싶어.
아, 국물이랑, 아, 밥 올 때 국물 해줄게. 어우, 씨, 손.
싫어, 싫어.
몇 시에?
어? 아, 우선 사게.
재운다고?
어, 좀 이따가.
아빠!
쉿. 애기 자잖아, 조용.
엄마, 나 불빛 보고 있자.
응?
그런데 저기 있는 안방에 불빛은 엄청 예쁜데 하늘 보러 가자.
응, 응. 엄청 밝아? 아니, 엄마 이제 밥 줘야 돼.
안 돼, 안 돼.
손 잡재.
손 안 잡아.
손 안 잡는데. 애기 낳았을 때 그 얼마 지났을 때 그때가 너무 아팠는데 그 전에부터가 내가 골 밀도가 조금 낮았대.
몰라. 어.
그 체위 때 그때부터도.
그게 나중에 이제 할머니 되잖아? 금방 부러져. 이렇게 잠깐 했는데 똑 부러져.
우리 엄마
아, 근데 진짜 되게 좋다.
대박이야. 그 말 안 하나 했어.
응, 응.
자식 얘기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됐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난 지금도 친구들하고 가끔 이제 연락하면 애기 얘기하면 애들이 어색하대.
응.
이제 이런 얘기를 우리가 이런 얘기 원래 안 했는데 막 이런 얘기 하다 보면 어 많아.
주변에 애기 안 낳은 친구들 있어?
결혼 안 한 친구들 많아.
아, 많아, 많아?
아직도 많다고?
많아, 아직도 많아. 어 절반이야.
진짜?
절반이지. 어.
알았다.
그러니까 그거 아 원래 병원 산다 그랬잖아.
너 어디야?
저
엄마. 엄마.
아이, 안녕해줘.
왜 불 안 켜지지?
안녕해줘. 안녕해줘. 아, 잘 잤다?
나, 야, 치통이야! 이, 이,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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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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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빠. 아니, 아니. 아빠, 근데 이수이가 말 안 들으니 엄마 여기 매달렸는데요.
응. 너 매달아 놓은데.
이모한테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자, 합격. 오빠 잘한다.
힘내라.
응.
힘내.
좋아야. 좋아야.
엉덩이를 실룩 실룩 실룩.
실룩 실룩 실룩
이쪽 저쪽 실룩 실룩.
실룩 실룩.
좋아하는 좋아하는 파란색 입었네.
간다 간다.
아, 이쁘다.
아니, 아니, 누나래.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엉덩이를 실룩 실룩 실룩.
실룩 실룩.